여러분은 리얼타임 엔진을 활용한 콘텐츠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처음 리얼타임 엔진을 활용한 콘텐츠를 보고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시대가 발전함에 따라 리얼타임 엔진 분야는 그야말로 많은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리얼타임 엔진은 게임 산업을 넘어 automotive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아키텍처 엔지니어링 construction 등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되며 그 가능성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Crimes against the Consortium. Felony, treason.
아담은 Unity 엔진으로 제작된 작품으로 인터넷계의 아카데미 상으로 불리는 웨비 어워드를 수상하여 Unity 기술적 혁신을 입증한 작품 중 하나입니다.
The devil.
이 많은 효과들이 바로 리얼타임 엔진을 활용한 것인데요. 기본적인 활용법만 알아도 멋진 콘텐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기본적인 활용법에 대해 오지연 Unity evangelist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